자, 광명이 지금 최근에 이 분양하는 아파트들, 예, <clears throat> 거의 완판이 돼간다고 하는데, 자, 한번 시세를 보면요. 자, 이 광명, 이 광명 사거리역에서 어, 가까운 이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. 그러니까 이제 광명은 여기에 그 재개발 뉴타운, 또 여기 아파트의 재건축, 이런 게 이제 계속 활발하게 이루어질 텐데, 제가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. 용인도 그렇고 광명도 그렇고, 광명은 칠 호선 한 번 타고 바로 이 강남까지 가잖아요. 삼십사 평형이 십이억 중반이라 그러면은 얼마입니까? 사억이 넘어가나요? 아니, 저기 사천만 원, 평당 사천만 원이 넘어가나요? 그래도 청약이, 예를 들어서 청약이 미달이 되더라도, 이 청약이 여건이 안 되더라도 줍줍을 해가지고 누군가는 사게 됩니다. 그러니까 건설사에서는 지금 이제는 뭐, 어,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아닌 지역들은 굳이 싸게 팔 이유가 없어요. 자기네들 그렇게 자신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조건 팔리긴 팔릴 겁니다. 선택은 예, 여러분이 하세요. 제가 말씀드렸어요. 이 가격에 사도 괜찮겠냐고 선택은. 완판은 무조건 될 것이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. 근데 이게 보시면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인데, 어, 인기 타입들은 삼십육 대 일, 사십구 대 일, 이거 가점이군요. 가점. 삼 점 육칠 대 일, 어, 제일 높은 게 오십구 제곱미터. 이게 이제 B타입이 뭐 팔 점 육칠 대 일인데, 가점도 보면 상당히 낮죠. 사십구 점, 삼십칠 점. 그러니까 청약 가점이 높은 분들은 여기 안 쓰는 거예요. 왜? 분양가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본인들은 더 좋은 기회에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하는 분들은 거기 가시면 되고, 제가 그랬잖아요. 가점이 낮고 또 지금은 이 가격을 감당할 수 있고 그런 분들은 예, 이런 데다가 청약을 넣어도 된다. 지금이 기회다. 경기가 좋고 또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들어가고 그러면 예, 이 가점으로 청약에 당첨될 수가 없어요. 지금 보세요. 제일 낮은 건 이십구 점도 가점, 이십구 점 가점이면은 가점이 거의 없는 거죠. 예, 팔십사 점 만점에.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. 쉽게 얘기, 얘기하면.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여기에 보서 보고요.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이 아파트.
내년 삼월에 입주하고 이게 이제 후분양 칠백칠십일 세대 삼십사 평이 십삼억 칠천. 이거 광명하고 거의 비슷하네요. 네, 광명하고 비슷합니다. 십 점 육오 대 일 평균 경쟁률. 광명보다 훨씬 높죠. 왜? 광명하고 분양가는 비슷한데 여기는 서울 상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더 몰려드는 거죠. 경쟁률이 보세요. 더 훨씬 높죠. 그 다음에 구로 개봉동에 있는 호반 서밋 개봉 삼백십칠 세대인데 이건 놀랍습니다. 개봉동에서 전용 팔사가 십삼억 구천, 거의 십사억이면 야, 근데도 그런데도 경쟁률이 이렇게 셉니다. 십팔 점 이일 대 일. 팔십사 타입은 이십사 점 오 대 일도 있네요. 네. 자, 그래서 어, 이 부동산은 다 주인이 있는 거예요. 네. 내가 청약 가점이 높, 높고 또 몇 년 동안은 내가 어, 어떤 새로 살고 나중에 기회를 엿보는 게 자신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아예 나는 이제 어, 집 알아보고 이사 가는 것도 지긋지긋하고 내가 이 정도 금액을 감당하더라도 이사 안 가는 게 낫고 결론은 내가 집값이 더 올라갈 거라고 판단이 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사는 거고. 네. 정답은 없습니다. 정답은 네, 본인 자신이 내리는 겁니다.